최근 방송된 동상이몽에서 정말 눈에 띄었던 백성현님과 조다봄님의 패션을 파헤쳐볼까 해요. 이번 방송 보신 분들 혹시 두 분의 옷 보고 아, 어디 브랜드야? 하셨던 분들 계시죠? 저도 그랬거든요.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. 바로 그 의상 정보들. 먼저 조다봄님의 검정 원피스부터 시작할게요. 딱 봐도 우아한 분위기 풍기던 그 원피스는요, 바로 막스마라의 피오니 미디 드레스랍니다. 정말 고급스럽고 슬림한 핏을 자랑해요. 게다가 소매에 러플 프릴 디테일이 딱 들어가 있어서 심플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무드를 살려주는 그런 드레스예요. 데일리 룩은 물론이고 격식 있는 자리에도 딱 어울리는 옷이죠. 그리고 조다봄님의 목걸이 진짜 예뻤죠? 그 목걸이는 반클리프 앤 아펠의 빈티지 알함브라 펜던트예요. 이 necklace는 18K yellow gold로 제작됐고 특히 네잎 클로버 펜던트가 포인트예요. 캐주얼이나 정장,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니까 하나쯤 장만해두면 진짜 활용도가 높을 것 같더라고요. 자, 이번엔 백성현님의 패션으로 넘어가 볼게요. 먼저 그 깔끔한 화이트 셔츠. 인터뷰할 때 입고 있었던 셔츠인데요. 이 셔츠는 바로 톰브라운의 클래식 롱 슬리브 포플린 셔츠입니다. 100% 코튼 포플린 소재로 제작된 이 셔츠는요, 심플하면서도 시그니처 삼색 스트라이프 라인으로 포인트를 줘서 정말 깔끔하면서도 멋스럽더라고요. 슬랙스나 청바지랑 매치하면 그야말로 완벽한 댄디룩 완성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라마 대기 중에 입고 있던 핑크 체크 셔츠. 너무 발랄하면서도 스타일리시했죠? 이 셔츠는 시그니처 파라슈트 루즈 체크 셔츠인데요. 루즈 핏이라 정말 편안하면서도 트렌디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. 핑크 체크 패턴이라 부담스럽지 않고 청바지나 캐주얼한 바지랑 입으면 진짜 딱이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오늘은 동상이몽에서 빛났던 조다봄님과 백성현님의 패션 아이템들을 파헤쳐봤는데요. 상세 제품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보세요.